안녕하세요. 드래곤 라이브TV 주인장 이용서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책은 바로 정영문 작가의 소설집인 목신의 어떤 오후입니다. 저작권 문제 때문에 책 일부분이나 내용을 알려줄 수 없다는 점을 알려드리며 원치 않으시면 이 영상을 끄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정영문 작가는 1996년 계간지인 작가세계 겨울에서 장편소설인 겨우 존재하는 인간으로 등장하였습니다. 정영문 작가는 소설 외에 외국 번역에도 활동하였으며 대표작으로는 목신의 어떤 오후를 포함하여 2012년에 세계문학상을 석권한 어떤 자기의 세계, 꿈, 달의 호랭광대, 그리고 최근작인 강물에 떠내려가는 치인의 사물함이가 있으며 번역작으로는 존 파우질의 마법사, 어윈 쇼의 젊은 사자들, 레인버드 카버의 사랑을 말할 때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2012년에 발표한 소설집인 목신의 어떤 오후는 클래식 작곡가인 클로드 드뷔시의 작품 중의 하나인 목신의 오후의 전주곡의 제목을 모티브로 한 제목이기도 합니다. 잠시 3초에서 5초 사이 정도 감상하고 오겠습니다. 이쯤에서 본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정영문 작가를 알게 된 것은 약 8년 전 어떤 자기의 세계를 읽고 난 뒤입니다. 그 책은 초보 독서에겐 어려운 책이라 어느 정도 독서력을 쌓은 다음에 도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된다면 어떤 자기의 세계를 다시 읽어 리뷰도 하겠습니다. 목신의 어떤 오후는 총 10개의 에피소드가 있으며 책 후반에는 3개에 이어지는 단편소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정영문의 소설책을 읽고 싶은 독서가가 있으시다면 이걸로 시작하십시오. 괜히 객기 부려서 어떤 자기의 세계를 먼저 읽는 호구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